히브리서 이 장 오 절부터 시작된 또 하나의 주제의 결론입니다. 일 장의 주제는 주님께서 천사들보다 더 높고 존귀하신 모습, 예수 그리스도의 그 존귀하신 모습에 관한 이야기가 이제 첫 번째 주제였습니다. 두 번째 주제, 이 장 오 절부터 이어진 주제는 뭐냐 하면 하나님이 인간들에게 세상을 다스리는 통치를 허락하셨는데 바로 이 일을 이루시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주님의 그 사람 되심을 통해서 이루신다고 하는 것이 두 번째 주제입니다. 사실 이게 놀랍죠. 우리 인간이 하나님의 나라 땅을 다스릴 수 있는 그 통치의 능력을 받긴 받았지만 그러나 타락하였고 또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마땅하게 되었죠. 에덴 동산에 쫓겨났습니다. 땅을 정복하라 이렇게 하나님이 약속을 받았지만 우리 사람들은 결국 이제 이러한 복을 받지 못하고 결국 비참한 가운데 떨어지게 됐습니다. 바로 이 타락한 인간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구원의 은혜를 베푸셔서 우리로 하여금 또 이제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허락하시는 것을 이제 오늘 두 번째 주제로 이제 보게 된 것입니다. 바로 이제 주님께서 하신 일을 이야기하면서 이 장 십육 절에 보면 이는 확실히 천사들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아브라함의 자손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다. 이런 이야기를 이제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읽었습니다. 바로 이제 그 천사들을 위한 것이 아니고 우리를 위한 거다. 우리 아브라함의 후손들, 믿음의 자손들을 하나님께서 복주시기 위해서 주님이 사람이 되셨고 또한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푸셨고 주님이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이 장 십칠 절 십팔 절은 바로 이것을 다시 한번 반복합니다. 다시 한번 이제 결론적으로 이제 반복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장 십칠 절, 그러므로 그가 범사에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그가 예수님께서 형제들, 여기 형제들은 바로 우리 신자들을 이야기합니다. 우리 신자들과 같이 되셨다. 같이 되셨다는 말은 사람이 됐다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하고 똑같은 사람이 되셨다. 범사에, 범사에라는 말은 부분적인 게 아니고 사람이 되셨는데 완전하게 우리 인간들처럼 똑같은 인간이 되셨다는 거예요. 바로 이렇게 똑같은 인간이 되신 것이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왜요? 그 이유가 이제 십칠 절 후반부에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려 하심이라. 여기 백성의 죄라고 하는 이 백성은 바로 저와 여러분들, 우리 신자들을 말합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사람이 되신 것, 우리하고 똑같은 사람이 되신 것은 바로 우리들의 죄를 속량하기 위해서입니다. 여기 속량하다는 말은 죄를 깨끗하게 하는 것입니다. 죄를 없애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의 죄가 용서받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내용들은 이제 뒤에 가서 우리가 또 보게 될 것인데요. 바로 이제 이러한 축복을 하나님께서 아들 되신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게 하셨습니다. 백성의 죄를 속량한다는 말 속에서 우리 인간들, 우리 사람들은 죄를 속량받을 필요가, 용서받을 필요가 있음을 알게 됩니다. 만약에 우리가 죄를 용서받을 필요가 없다면 예수님이 굳이 죄를 속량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런데 결국 우리는 죄를 속량받을, 용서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죄를 용서받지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결국 죽음의 종노릇을 하게 됩니다. 이 죽음의 종노릇은 바로 죄 때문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죄 때문에 인간은 죽게 됐고 죽음에 매여서 종노릇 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인간들을 위해서, 우리 사람들, 우리 신자들을 위해서 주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그를 통해서 우리를 이제 용서하셔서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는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서 백성의 죄를 속량하려 하심이라. 그럼 어떻게 이것을 이루실까요? 바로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서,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서 이것을 이루십니다. 신실한 대제사장, 대제사장이 되어서 백성의 죄를 속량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대제사장이 백성의 죄를 속량합니까? 원래 구약 성경에서 대제사장은 이스라엘의 죄를 속량하는 사람입니다. 백성들을 위해서 속죄제를 바칩니다. 제물을 가지고 잡아서 피를 뿌리고 그리고 이제 제사를 지냄으로 백성들의 죄를 용서합니다. 이 일은 오직 대제사장만이 할 수 있었습니다. 일 년에 딱 하루 속죄일 날 지성소에 들어가서 이제 백성들을 위해서 용서의 제사, 화목의 제사, 속죄 제사를 바치는 것입니다. 이건 다른 사람 못합니다. 왕도 할 수 없습니다. 선지자도 할 수 없습니다. 어떤 인간도 할 수 없습니다. 오직 대제사장만이, 하나님이 정하신 대제사장만이 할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아시는 것처럼 여러분, 대제사장은 우리하고 똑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아론도, 아론의 후손들도 똑같이 우리하고 똑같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죄인이었고 연약함을 가진 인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연약한 인간이 다른 사람의 죄를 위해서 속죄 제사를 바치게 되었던 것입니다. 바로 주님께서 그 아론의 후손처럼 우리하고 똑같은 사람이 되셔서 결국 우리의 죄를 속량하는 제사를 바치게 됩니다. 그러면 왜 그리스도께서 하십니까? 구약의 제사장들은 속량하는 제사를 했지만 일 년에 한 번씩 했습니다. 일 년에 한 번씩 속죄일마다 그 일을 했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완전하게 못한 것입니다. 단 한 번에 완전한 제사를 하지 못하고 일 년마다 매년마다 한 번씩 했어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연약한 거죠. 우리의 죄가 완전하게 용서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오셔서 단 한 번에 완전한 제사를 드립니다. 구약의 제사장과는 달리 예수님은 자기 자신의 제물을, 자기 자신을 제물로 바치면서 완전한 제사를 단 한 번에 끝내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게 됩니다. 구약의 제사장하고 예수님의 제사장하고 차이가 뭘까요? 구약의 제사장은 제물을 바칩니다. 그죠? 자기 자신의 제물이 되는 게 아니고 짐승을 제물로 바칩니다. 양이나 염소나 소를 잡아서 제물로 바쳤습니다. 그런데 신약에서 예수님께서는 자기 자신이 직접 제물이 되십니다. 직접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음을 당하시면서 하나님께 자기 자신의 육체를 바치시면서 결국 하나님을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사람들에게 보여주십니다. 이게 놀라운 축복인 것입니다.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서 백성의 죄를 속량하려 하심이라. 참 놀라운 축복입니다. 아마 예수님이 아니었다면 우리는 여전히 축복에서 벗어나서 일 년에 한 번씩 매년마다 속죄제를 아마 바치고 있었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주께서 단 한 번의 그 일을 이루셔서 우리가 이제 용서받고 또 주님 앞에 설 수 있게 됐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십팔 절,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고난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이 십팔 절은 주님이 사람이 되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 이제 죽으시기 전에 그가 고난을 받았다는 것, 시험을 받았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우리하고 똑같은 사람이 돼서 똑같은 시험을 당하고 똑같은 고난을 당하십니다. 모든 면에서 우리와 똑같습니다. 다른 것 하나도 없습니다. 주님께서 사람으로서 고난을 당하신 것입니다. 우리하고 똑같은 모욕을 당하시고 똑같은 핍박을 당하시고 똑같은 배고픔과 궁핍함을 당하시고 목마름과 갈증과 피곤함을 당하셨습니다.
사탄의 세 가지 시험을 거치시면서 우리 인간이 받을 시험을 다 거치셨습니다. 여러분, 세 가지 시험은 뭐예요? 바로 이제 물질의 시험이죠. 돌로 떡을 만들어 먹어라. 물질의 시험입니다. 먹는 것에 관한 시험입니다. 나에게 절하라. 그러면 모든 영광을 주겠다. 결국 영광의 시험입니다. 권세의 시험입니다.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라. 천사가 받아줄 것이다. 결국 안전에 관한 시험입니다. 보호에 관한 시험입니다. 우리 자신이 이 세상을 살면서 물질에 관해서 궁핍함을 느끼고 갈증을 느낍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면서 안전에 대한 불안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호를 느낍니다. 우리는 또 이 세상에서 좀 더 성공하고 싶어하고 권세를 갖고 싶어하고 영광을 얻고 싶어합니다. 그것이 죄를 짓게 만들고 그것이 부패와 타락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이러한 신화 시험을 예수님께서도 받으셨다는 것입니다. 다만 우리하고 다른 점은 뭘까요? 우리는 그러한 시험을 받으면서 넘어지는데, 우리는 그러한 시험을 받으면서 쓰러지고 넘어져서 결국 죄를 짓고 부패하는데, 주님께서는 이러한 시험 가운데서 완벽하게 감당해내셨습니다. 우리는 연약합니다. 아담처럼. 아담은 그 시험에서 넘어졌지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서 그는 쓰러졌습니다. 그는 영광을 얻고 싶어 했습니다. 결국 무너졌습니다. 먹을 물질의 시험을 당했습니다. 결국 넘어졌습니다. 그는 안전함을 얻고 싶어 했습니다. 그런데 결국 넘어졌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당하신 것입니다. 우리로 우리 대신 우리와 똑같은 시험을 당하셨어요. 그런데 주님의 약속이 있습니다. 뭡니까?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는. 주님이 당, 고난을 당하셨기 때문에, 그리고 그 고난을 당하시면서 이겨내셨기 때문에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는. 그가 하나님이시라도 사람으로서의 삶을 사시며 사람의 고난을 감당하셨고, 그리고 시험을 당하셨고, 그 시험을 당하는 속에서 그가 이겨내셨기 때문에 우리 신자들에게도 이겨낼 수 있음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하나님의 큰 약속입니다. 우리는 사실 쓰러지고 넘어집니다. 아담처럼 실패합니다. 무너집니다. 타락합니다. 그런데 주님 약속하십니다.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어떻게 그러면 이기, 도우십니까? 어떻게 우리가 이길 수 있습니까?
결국 주님 바라봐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 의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이, 주님을 의지해야 그 시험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바로 히브리서 사 장, 사 장에 가시면 또 다른 결론이 나오는데요. 바로 사 장 십사 절, 십오 절, 십육 절에 그와 같은 이제, 어, 그 이겨낼 수 있는 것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사, 대제사장이 있으니 승천하신 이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가 믿는 도리가 뭐예요? 바로 예수님이죠. 그 예수님을 굳게 잡아라. 십오 절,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은 자로되. 이건 아까 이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있는 내용과 똑같죠? 주님, 주님은 결국 우리의 모든 고난을 다 몸소 감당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고난당하는 것을 다 알고 계시고, 그리고 또한 우리가 고난당하는 것을 능히 체험하셨기 때문에 다 이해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일에 똑같이 시험받으신 자로되 그는 이제 죄가 없으십니다. 결국 십육 절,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해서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이길 수 있는 방법, 고난을 이길 수 있는 방법, 시험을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은 결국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는 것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앞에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 앞에 엎드리는 것밖에 없습니다. 우리 힘으로 이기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능력으로 이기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지혜로 이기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이기게 하십니다. 주님께서 도우십니다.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 우리가 시험을 받을 때 주님 앞에 엎드려서 주님의 은혜를 구하고 또한 주님의 은총을 구하면 주께서 우리로 하여금 이기게 하십니다. 그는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십니다. 우리를 죄 가운데서도 이기게 하십니다. 그리스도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근데 사람들이 그리스도 앞에 나아가지 않습니다. 자기 힘으로 이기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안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를 구하지 않습니다. 자기 힘으로 이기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기지 못하고 결국은 넘어지고 맙니다. 여러분, 어, 우리가 그리스도를 의지하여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이기게 하셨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믿고 오직 그리스도 앞에 엎드리기를 바랍니다. 사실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은 기도하면서 금식하면서 고난들을 이겨냈습니다. 여러 가지 핍박과 배고픔과 갈증을 이겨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러한 믿음으로 잘 이겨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물질의 시험을 이겨내는 방법, 안전과 보호의 유혹을 이겨내는 방법, 영광의 영광과 존귀의 유혹을 이겨내는 방법은 결국 우리가 연약한 것을 깨닫고 그리스도 앞에 엎드려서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를 통해서 이겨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